안녕하세요. 모둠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이번 영상에서는 모틀리 풀 기사를 통해서 리비안이 가지고 있는 숨겨진 이점이 있고 이것으로 리비안은 여전히 buy 등급이다 라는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키포인트 첫 번째, 리비안은 노조가 없는 상태인데 디트로이트 자동차 회사들은 임금 인상으로 수십억 달러 비용을 흡수해야 할 것입니다. 리비안 주가는 하락했지만 회사는 유리한 요인이 많습니다. 본문 보면 경쟁이 치열한 자동차 산업에서 새로운 진입자가 되는 것은 어렵죠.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고 이 사람들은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새로운 신생업체에게 기회가 주어진 게 이 노조가 아직 없다는 건데요. 투자자들은 이 노조가 없다는 이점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잠깐 간단하게 보자면 A, 유에이더블유는 디트로이트 빅쓰리 자동차 회사들로부터 역사적으로 좋은 성과를 거뒀는데요. 자동차 회사들에게 피해를 입힌 육 주간의 파업 이후 포드는 그리고 지엠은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자면 포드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차량 한 대당 평균 구백 달러 비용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사십일 일간의 파업으로 이미 십칠억 달러 이익이 감소했고 무려 십만 대의 차량 생산이 안 됐고 지엠은 어, 포드에 비해서 유에이더블유 직원이 일만 명 적은데 이천이십사 년에 차량당 약 오백 달러가 더 인상된 거고요. 계약 기간 동안 평균 약 오백칠십오 달러의 비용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약점이 리비안에게는 없다는 거죠. 포드와 지엠은 노조원들과 함께 일해야 했지만 현재 공장이 하나뿐인 리비안은 노조와 고비용의 계약 협상을 다룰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차 산업의 작은 플레이어로 뛰어들면 얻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이점 중 하나입니다. 더욱이 전기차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서 현재, 어, 이미 테슬라가 가격 전쟁을 일으켰죠. 이 상황에서 어, 임금 인상은 디트로이트 자동차 회사들이 리비안과 노조가 없는 테슬라의 제품을 가격 인하하기 위해 가격을 내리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그러면 리비안 주식이 매수인가라고 생각해 보자면 포드와 지엠은 이천이십사 년 예상을 확정해야 되는데 임금 인상만 해도 이 예산을 꽉 다 채울 것 같다. 포드가 이미 경쟁사들에 대해서 팔십억 달러 비용상 불이익을 받고 있다는 것을 고려할 때 둘 다 어떻게 집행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이런 불이익이 이 자동차 회사들에게는 있다. 하지만 리비안은 긴장된 협상과 노동계약 증가를 피할 뿐만 아니라 당장 많은 긍정적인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알원티와 알원에스는 품질, 스타일 그리고 안정성에 대해서 수없이 많은 찬사를 받아왔고 저가형 알투 플랫폼 곧 출시될 예정이고 지금 리비안은 차량 쭉쭉 뽑아내고 있으니까 이런 병목 현상에서 완전히 회복된 것으로 보이며 차량당 손실을 줄여가면서 테슬라에 의해서 촉발된 잔인한 가격 전쟁을 피한 것처럼 보이고, 단기적으로 운영을 위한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백억 달러 이상의 유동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비안은 잠재적인 소비자와의 연결을 돕기 위해서 여러 도시에서 데모 및 드라이브 방식의 물리적 위치를 개방하고 있으며, 전기 상용 밴을 위한 아마존과의 한때 독점적 파트너십도 이제는 다른 고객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이는 수요를 더 끌어올 수 있다는 거죠. 리비안은 점점 더 경쟁이 치열해지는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점유율을 차지하는 많은 장애물에 직면한 것은 분명하며 여전히 많은 현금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지난 삼 년 동안 팔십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제 이 하락한 순간이 바닥이라고 생각이 되며 이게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트를 보면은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네요. 그리고 지금 쭉 하락해서 어, 지금 루시드랑은 다르게 일자 횡보해서 쭉 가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횡보한 다음에 하락을 하고 있었죠, 전 영상에서. 근데 여기는 지금 일자 횡보를 하고 있고, 어, 차량당 손실 줄여가고 있고, 그다음 대량 생산 체제 갖추어가고 쭉쭉 자동차 뽑아내고 있으니까 그나마 신생 전기차 업체로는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알제이 스칼린지 씨이오가 어, 엠아이티 나오셨다고 왠지 더 믿음이 가는데요. 저는 한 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상, 어, 기대를 해봐야 되는 것은 현재 오 선이 이십 선 차고 올라갔고 그 다음에 육십 선까지 만난 상태인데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죠. 그리고 엠에이씨디에서 아직 닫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 좋은 신호 중 하나인데 현재 과매수 구간으로 들어갔다는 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쩌면 상황이 안 좋아지면 내려갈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어, 내년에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기대감이 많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금리 내리는 게 왜 그렇게 많이 기대를 하냐, 이게 기대가 누그러질 수도 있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내년에 어쩌면 미국 성장률 일 퍼센트로 추락한다고 케네스 로고프 하버드대 교수가 이야기했다고 매일경제에서 합니다. 내년부터 고금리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재정정책까지 긴축으로 전환되며 소비자와 투자를 모두 짓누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소비자, 어, 소비와 투자가 모두 짓눌러지면은 리비안에게도 안 좋은 영향이겠죠. 그리고 초저금리 시대가 완전히 끝났다고 하는데, 다만 내년 미국 경제가 둔화되더라도 침체에 빠지지 않고 연착륙할 것으로 내다봤는데, 내년부터 고금리가 성장을 짓누르고 확장적 재정정책은 긴축으로 바뀌고, 그리고 정부 재정 지출이 줄어들 수 있고 지정학적 문제가 가장 심각한 수준으로 경제 방목을 어, 짓밟고 중동 상황이 악화돼서 유가가 급등할 수 있다. 이 사람은 완전히 안 좋은 것만 봤네요. 미국을 제외한 다른 전세계가 경제가 둔화되고 이제 다시 미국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지금 미국이 어, 전쟁으로 인해서 돈 많이 쓰고 있으니까 이게 금리를 올리는데도 도움을 준다. 뭐 이런 좀 부정적인 이야기인데요. 우리는 지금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같이 봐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좀 어두운 면도 같이 보면서 지금 이렇게 살짝 상승하고 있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만약에 여기서 좋다고 샀다가 어, 리비안 밝은 미래만 보고 가만히 있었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겠죠. 팔십 퍼센트 하락. 그렇기 때문에 현명하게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